의심. 어쩌다가 노마는 유리구슬 한 개를 잃어버렸습니다. 아주 예쁘게 생긴 파란 구슬인데요. 어디서 어떻게 하다 잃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. 아마 토끼처럼 깡총깡총 뛰고 놀다 흘렸나 하고 우물가에도 가보았습니다. 거기도 없습니다. 영희하고 나뭇잎을 줍다가 흘렸나 하고 집 뒤 버드나무 밑에도 가보았습니다. 거기도 없습니다. 아무리 찾아도 연기처럼 아주 없어진 듯이 구슬이 간 데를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유리구슬은 연기 같은 것이 아니니까 아주 없어질 리는 없는데요. 이렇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것을 보니 아마 누가 집어서 제 것처럼 가져갔나 봅니다. 그러다가 노마는 담 모퉁이에서 기동이를 만났습니다. 그리고 노마는 기동이를 아래 위로 보다가 물었습니다. 너 내 구슬 봤니? 무슨 구슬 말이야? 파란 유리구슬 말이야. 난 못 봤다. 그러나 노마는 그 말을 정말로 듣지 않았나 봅니다. 조끼 주머니를 보고 두 손을 보고 합니다. 그러다가 노마는 또 물었습니다. 너 구슬 가진 것 좀 보자. 그건 봐서 뭘 해? 보면 어때? 봐 뭘 해? 하고 기동이는 조끼 주머니를 손으로 가립니다. 정말 기동이가 그 구슬을 집어 제 것처럼 가져갔나 봅니다. 아니면 선선하게 보이지 못할 게 뭡니까? 노마는 더욱 의심이 났습니다. 그래서 내가 잃어버린 구슬 내가 집었지. 언제 내 구슬을 내가 집었어? 그럼 보여주지 못할 게 뭐야? 그제는 기동이도 하는 수 없나 봅니다. 자, 하고 조끼 주머니에서 구슬을 꺼내 보입니다. 하나를 꺼냅니다. 둘을 꺼냅니다. 셋, 다섯도 넘습니다. 모두 똑같은 모양, 똑같은 빛깔입니다. 노마가 잃어버린 모두 똑같은 그런 파란 유리구슬입니다. 어쩌면 그 중에 노마가 잃어버린 구슬이 섞여 있을 성 싶습니다. 그래서 노마는 너 이 구슬 다 어디서 났니? 어디서 나긴 어디서 나. 5개는 가게에서 사고 1개는 영희가 준 건데 뭐. 거짓말. 영희가 너한테 구슬을 왜 줘? 그럼 영희한테 가서 물어봐. 그래서 노마와 기동이는 영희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.
담 모퉁이를 돌아서 골목 밖으로 나갔습니다. 그리고 조그만 도랑 앞에 왔습니다. 그런데 그 도랑물 속에 무엇이 햇빛에 반짝하는 것이 있습니다. 유리구슬 같습니다. 정말 유리구슬입니다. 바로 노마가 잃어버린 그 구슬입니다. 내 구슬 여기다 두고 왜 남보고 집었다고 그러는 거야? 하는 기동이의 말에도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만 노마는 얼굴이 벌게지고 말았습니다.